열왕기상 18장 41절에서 46절입니다. 오늘은 엘리야 선지자의 기도에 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죠. 우리 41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멘. 41절 한 절만 여러분 읽으셔도 이게 어떤 배경인지 성경을 읽어보신 분들은 금방 아는 말씀이죠. 엘리야 시대의 통치자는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었습니다. 아합이라고 하는 이 왕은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가 악한 통치를 하고 있을 때 당시의 영적 상황은 가장 어두운 시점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기도했던 일, 그가 기도할 때 겪었던 어려움, 그리고 그 어려움을 그는 어떻게 기도로 돌파해 나갔는지, 그게 이제 오늘 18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엘리야의 기도 가운데 우리가 이제 기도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생각한 것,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 우리가 생각한 방법, 이 우리가 또 생각하는 그런 기도의 응답이 그런 아주 우리가 손쉽게 다가오질 않죠. 이게 기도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어려움입니다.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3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는다 이렇게 선포하도록 말씀하셔서 그렇게 선포했는데 정말 3년이나 넘는 시간 동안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그 땅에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겠습니까? 굶어 죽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농사가 안 되니까 거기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오고 그 사이에 이슬이 내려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인데 이슬도 내리지 않고 비도 내리지 않는다. 17장 1절에 보면 그렇게 선포가 되었습니다. 이거 완전한 죽음이죠. 영적으로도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의 비가 멈춰버렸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의 이슬이 사라진 시대, 꼭 우리 시대 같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죠. 우리 시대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처럼 부흥이 사라진 시대다. 그래서 그렇게 부흥에 대해서 부르짖고 기도하고 그래도 부흥이 사라진 시대, 더 이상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지 않고 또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은혜의 이슬이 멈춘 그러한 시점에 하나님께서 다시 엘리야에게 비가 온다고 아합 왕에게 가서 선포해라. 그래서 요 41절 말씀이 그런 뜻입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두 등장인물이 이제 어떤 배경에서 나왔는지 알 수 있죠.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이 큰 빗소리는 아직 비가 와서 빗방울이 떨어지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약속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게 참 어려운 일이에요. 이렇게 정말 비가 안 왔는데 비가 온다고 선포하는 일, 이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제 믿음으로 주님께 들었으니까 선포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매일 아침 각기 다른 선포 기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연세가 들어가면서 기억력도 조금씩 조금씩 쇠하고 더군다나 브레인 세포가 이제 망가지면서 치매 증상이 나타나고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선포한다. 이게 참 말이 안 되는 거죠. 의학적으로나 상식적으로나 과학적으로 볼 때. 그러나 믿음으로 한번 선포하는 것이죠. 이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입술로만 선포하시는 분이 있고 정말 믿음으로 선포하는 그런 선포 기도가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선포를 한 거죠. 큰 빗소리가 들립니다. 아합이 이 왕이 들으면 이건 정말 코웃음 칠 만한 일 아니겠어요? 아직도 햇볕은 여전히 뜨겁게 장렬하고 땅은 다 메말라 있고 어디 비가 올 기색이라고는 어디 구름 한 점 없는 이런 상황에서 큰 비가 내릴 것이다. 내가 그 소리를 듣는다. 이런 이제 믿음의 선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여기 이제 올라간다는 말이 두 가지, 두 사람 다 올라가고 있어요. 한 사람은 먹고 마시러 가고, 이제 비가 올 거니까 그동안 가뭄 때문에 온 백성들도 고생했고 통치자인 아합도 마음 고생했을 텐데 이제 고생 끝, 그 다음에 행복 시작이 된다니까 축제를 하러 올라가는 거죠. 반면에 그렇게 약속을 받고 믿음으로 선포한 엘리야도 또 올라가는데 뭐하러 올라가는 거예요? 기도하러 올라간다. 똑같이 올라가는데 한 사람은 먹고 마시러 올라가고 또 한 사람은 기도하러 올라가는 거죠. 우리나라를 저는 살펴보면서 <clears throat> 믿음 1세대들, 우리 앞에 있는 믿음의 선배들이죠. 믿음의 1세대들은 지금까지 이제 우리 앞에서 그 사람들은 올라갔는데 뭐하러 올라갔었냐면 기도하러 올라갔었습니다. 정말 우리나라 믿음의 선조들은 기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만 해도 삼각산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저는 그 삼각산에 자주 못 갔어요. 그런데 신학생들이 거기에 올라가서 그렇게 기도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도 어느 날 하루 구경하러 올라갔었습니다. 정말 지금도 기억나요. 그 골짜기 골짜기마다 그 서울 시내에서 그 자기 교회에서 기도해도 될 텐데, 물론 교회로 기도하러 올라갔던 이들도 있을 테지만 그 삼각산에 올라와서 겨울인데도 막 주여 주여 그러면서 그냥 골짜기마다 개구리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마치 여름철에 논밭에 나가면 막 밤에 개구리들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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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잖아요. 그렇게 기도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이제는 기도 소리가 멈췄습니다. 요즘의 목회자들, 요즘의 교회들은 그 당시에 그들이 기도로 그렇게 기도에 그 씨앗을 심어 놓은 것이 지금 열매를 맺고, 그것을 지금 현대교회, 우리 시대의 교회죠. 저를 포함한 우리 시대의 교회는 그 기도의 열매를 먹고 마시는데 지금 멈춰 있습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새벽을 한 해를 시작하면서 다시 올라가는데 먹고 마시다가 이제 이 아합이 어떻게 되는지 나중에 한번 살펴보게 될 텐데, 우리도 선조들이 심어놨던 그 기도의 씨앗들이 이제 자라나서 지금 우리나라가 이만큼 잘 살게 됐고 또 이만큼 교회가 부흥되었고 이렇게 교회들이 규모가 있게 됐는데 그 열매만 따먹고 앉아있으면 안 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이게 이제 엘리야의 간절한 기도의 모습인데, 여기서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는 일은 저처럼 이렇게 좀 먹고 마시는데 많은 힘을 썼던 사람들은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모습이에요. 이건 뭐 정말 <laughs> 제가 이거 보면서 이거 올라가기는 올라가는데 여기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는 일은 이건 정말 깊은 기도, 그 전에 얼마나 많은 기도의 시간들이 있어서 더 이상 배에 기름이 낄 시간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올라가서 그냥 자연스럽게 무릎 사이에 얼굴이 들어갔는데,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어제 어린 반푼어치도 없습니다. <laughs> 야, 이거 부끄럽더라고요. 여기 제가 이 말씀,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하러 올라간 엘리야와 먹고 마시러 올라간 아합 사이에 나는 어느 편인가? 나는 어디에 가까운가? 여러분도 한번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한번, 우리는 믿음의 선진들이 뿌려놓은 그 기도의 그 안타까운 기도, 부르짖는 기도, 그 절박한 기도가 이제 우리나라를 이만큼 교회가 되었든 경제가 되었든 먹고 사는 일이 되었든 정말 얼마나 풍요롭습니까? 제가 신학교 다닐 때만 해도 정말 어려웠어요. 그래서 기숙사에 친구들이 약속이 있어서 먹지 않으려고, 이제 그 사람은 그 식당에 그 식권이 하나 남잖아요. 그거 가지고 가면은 그 밥 주걱으로 기숙사생 아니잖아 그러면서 이렇게 밥, 그 손을 탁 치고 거절당했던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얼마나 배고픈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는 배는 고팠지만 먹고 마시는 일에는 힘쓰지 않았지만 뭐에는 힘썼던 거예요? 기도. 그 당시에 교회, 그 당시에 신학생들, 그 당시에 목회자들은 이 엘리야처럼 기도하는 일에는 정말 열심히였습니다. 근데 요새는 거꾸로 된 거죠. 먹고 마시는 데는 이 목회자들 또 우리 교회 또 성도들이 아주 풍요롭게 먹고 마시는데 기도에는 힘쓰지 않는다. 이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우리의 현실인데 우리도 여기 올라가기는 올라가는데 기도하러 올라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기도의 사람들이 다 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정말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구절이 43절입니다. 엘리야가 기도했죠. 기도를 하러 올라가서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데도 그 기도는 뭐냐면 노동입니다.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게 얼마나 참 절망스러운 답변입니까? 그 사환을 하나 데리고 가서 자신은 무릎 사이에 얼굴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다가 이만큼 기도의 양이 차면 이제 어떤 응답이 있을까? 그래서 자, 바다 쪽에 어떤 징조가 있는지 비가 올 어떤 그런 사인이 있는지 가서 한번 봐라. 그래서 또 허겁지겁 달려가서 먼 바다를 바라봤는데 아직도 여전히 태양은 장렬하고 구름 한 점 없고 아무런 징조도 보이지 않고 이럴 때 다시 돌아와서 숨을 헐떡이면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7번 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이 아침에는 기도하는 사람들로서 이 기도에 영감을 얻기를 소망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제 강원도 거기는 경기도네요. 경기도 포천에서 목회를 처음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그래도 제가 기도하러 많이 올라갔어요. 은성수도원이라는 곳에 이렇게 기도를 하러 많이 갔었는데 거긴 기도원이 아니라 수도원입니다. 개신교 수도원이에요. 그래서 거기는 엄두섭 목사님이라는 분이 평생 기도를 하면서 그 기도로 일궈놓은 그 수도원인데 지금은 그 엄두섭 목사님은 이제 하나님 나라로 가셨겠죠. 그리고 그 자리, 그 은성수도원의 자리는 이제 어느 신학교에다가 기증을 하고, 그리고 그 엄두섭 목사님의 그분이 책을 많이 쓰셨어요. 그래서 은성출판사가 지금도 아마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때 이제 그 은성수도원에 가면 입구에 뭐라고 써있냐면 기도는 노동이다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근데 그게 참 제 마음속에 와 닿았습니다. 금식을 하든 또 그냥 기도를 하든 기도는 참 힘든 노동이에요. 여러분들도 이 아침에 1시간 기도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다른 교회에서는 많이 보기 힘든 그런 장면들이에요. 여러분들이 1시간 동안 그렇게 기도의 자리에 앉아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일이 이 노동을 하는 일과 똑같습니다. 보통 교회 제가 몇 교회 우리 교회를 하기 전에 LA에 있는 교회도 그래도 기도 많이 한다는 모이는 교회 가봤거든요. 가보면 설교 말씀 끝나고 한 10분, 15분 되면 뭐 주여 이러다가 어느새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기도 안 합니다. 왜? 힘드니까. 그렇죠? 기도는 뭐라고요? 노동이다. 오늘 이 엘리야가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하고 그 기도의 응답을 또 가서 확인하려고 그랬는데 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또 아무것도 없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새벽마다 와서 기도하고 그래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 때도 기도의 노동을 지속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응답될 때까지. 제가 시골에서 어느 그 가정이 우물이 없어서 우물을 파준 이야기를 한번 드린 적이 있죠. 그 집은 우물을 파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우물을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그냥 우물을 파는 돈을 대주면 또 스포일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물을 파주는 값을 우리가 다 대주고 우물을 파서 줄 테니까 그 우물 파는 사람에게 또 취직까지 시켜줬어요. 그래서 우물을 파는 사람을 쫓아다니면서 돈을 벌어서 조금씩 조금씩 그것을 교회에게 다시 갚아라. 그래서 이제 우물을 파준 적이 있어요. 근데 우물을 파다가 이 이웃 동네에 우물 파는 기술자인데 앉아서 쉬더라고요. 근데 오전 내내 뭐 기계를 돌리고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진짜. 그 기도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러잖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야. 답답하더라고요. 돈은 갖다 줬는데 물이 안 나오면 어떡하냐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같이 앉아서 쉬면서 그 우물 파는 그 집사님에게 물어봤습니다. 아유, 이렇게 우물을 잘 파신다고 소문이 났는데 우물을 어떻게 이렇게 잘 파요? 그랬더니 우물 파는 거는 사실 기술이 아닙니다. 그냥 물 나올 때까지 파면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주 제게 너무 단순한 이야기고 심플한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그게 제 마음속에 지금까지도 남아있습니다. 그래, 물이 나올 때까지 파면 진짜 우물 잘 파는 거죠. 그죠? 네. 파다가 아니, 아닌 게비요. 그리고 또 장소를 옮겨가지고 기계를 다시 차려놓고 그게 기계가 크잖아요. 그걸 다 또 다른 데다 옮겨가지고 또 파다가 한 오전 내내 파다가 안 되면 또 다른 데로 옮기고 이러면 우물을 못 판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우물이 물이 나올 만한 장소에다가 딱 차려놓고 그 다음에는 언제까지 파느냐? 나올 때까지 판다는 거야. 그게 우물을 잘 파는 핵심 기술이래요. 그 얘기 들으니까 진짜 제 마음속에 깨달음이 왔어요. 그렇다. 우물은 나올 때까지 파면 되는 거구나. 그 똑같이 이거를 평행이동을 해서 우리 기도에다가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여기 이 엘리야는 우물 파는 사람은 못 만났지만 이분은 기도의 그 깊이로 들어가는 것은 그런 원리는 알았던 것 같아요. 보십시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오늘은 다른 거 다 잊으시더라도 기도의 깊이로 들어가는 비법, 기도가 응답되는 비법, 기도로 돌파하는 방법 딱 한 가지입니다. 언제까지예요? 응답될 때까지 기도해라. 물러서지 않고. 그러면 주님께서도 지치십니다. 야, 내가 이거 6번까지 거절을 했는데 이거 계속 매달리네. 이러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엘리야를 통해서 딱 한 가지만 배우시자. 여기는 뭐 여러 가지 뭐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아침에 7번까지 다시 가라. 7번이라는 건 완전수라는 거 아시죠? 그렇습니다. 기도는 노동인데 이 기도가 돌파되어지려면, 기도가 응답되어지려면, 기도의 역사가 나타나려면 기도의 양이 차야 되는 거예요. 기도에는 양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응답, 큰 비를 내리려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기도의 양 중에 큰 기도를 요구하시는 거죠. 그렇겠죠? 한 이틀 정도, 3일 정도 기도해가지고 응답되는 기도라면 그 기도의 또 크기도, 응답의 크기도 뭐 그렇게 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3개월, 3년, 30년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기도라면 그때 응답되었을 때 그 응답의 크기는 어마어마한 것이죠. 이게 이제 기도의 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요 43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볼 테니까 여기에는 기도의 좌절도 들어있고 기도하는 사람들의 낙심도 들어있고 기도하는 사람들의 절망도 들어있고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약속을 가졌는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비를 주신다 그랬는데 그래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사인이 있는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아마 그러면서 또 어떻게 했겠어요? 원망했겠죠. 이 사환은 지가 가보지 나보고 가보라 그래. 그러면서 아니 한 번 두 번이지 이거 7번씩 이렇게 가서 보라 그러면 이거 사람 놀리는 거야 뭐야. 기도에 능력도 없는 게 뭐 기도한다고 쭈그리고 앉아서 막 이러면서 온갖 불평과 원망과 또 뭐 툴툴거리는 소리가 아마 있었을 거예요. 성경에 기록되질 않았지만. 그런데 7번까지 다시 가라. 그 7번 사이에는 뭐가 있었던 거예요? 기도의 노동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기도는 노동이고 그 노동은 언제까지 하느냐? 물이 터질 때까지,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그런 그 기도의 그 끈기, 은근과 끈기가 우리 민족의 대표적인 특징 아닙니까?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그런 끈기, 기도의 끈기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쭉쭉 읽어가면서 마치죠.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건 하나님의 시험이에요.
어쩌면 큰 먹장구름이 막 그냥 큰 바다를 다 덮고 온 하늘을 덮으면서 몰려와도 시원치 않을 판에 손바닥만한 구름. 그래도 이 엘리야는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았던 것이죠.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이스라엘의 지형은 마차를 타고 다닐 때 그 길에 비가 오면 마차 바퀴가 빠져서 잘 가기가 힘드니까 비가 오기 전에 빨리 이제 먹고 마시던 거 그만두고 내려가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직 비는 오지 않아요. 그런데 비가 마치 온 것처럼 이 엘리야의 마음속에는 이미 응답이 와 있었던 것이죠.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입니다. 그런데 아합은 먹고 마시고 그 다음에 마차 타고 또 달려가죠. 여러분 마차 타고 달려가는 편이 좋겠습니까? 그 앞에서 달려가는 얘기 거의 뭐 한 20km 되는 그 길을 거길 그냥 기도하던 엘리야가 또 달려가는 게 좋겠습니까? 근데 나중에 제가 결론을 두 사람의 결말을 말씀드리고 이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이건 아합의 결말입니다. 마차 타고 달려가던 아합은 마차에서 죽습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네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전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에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그렇게 편하게 타고 다니던 그 마차에서 이 사람 피를 흘리면서 아합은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다. 이게 성경의 기록이에요. 먹고 마시고 마차 타고 다니고 편안하게 살다가 그 마차에서 죽어버렸습니다. 엘리야 결론을 보실까요? 이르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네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이건 엘리사와 대화라는 거 아시죠? 11절 말씀이 엘리야의 결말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기도로 올라가던 사람이 최종적으로는 이제 불병거를 타고 회오리 바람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로 옮겨가는 모습이 그렇게 기도의 노동을 하던 엘리야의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노동을 치고 있는데 여러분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Never, never, never give up. 기도의 사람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기도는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다. 오늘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부르짖어 기도하던 기도의 제목에 낙심되거나 절망되던 일을 이제 멈추시고 기도로 돌파해 나가는 일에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